안녕하십니까. 약 없는 세상 건강백세 행복코리아를 만들어가는 운동매니아 의사 슈퍼닥터 나용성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켜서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올릴 수 있는 스쿼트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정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쿼트 운동은 굉장히 많이 들어본 운동 이름일 겁니다. 집에서도 굉장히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니만큼 여러분들이 잘 익히셔서 허벅지를 탄탄하게 꿀벅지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남자는 허벅지 근육이 60cm 이상, 여성은 57cm 이상이 되어야 합격입니다. 자, 여러분들 빨리 지금 줄자를 내셔서 여러분들 허벅지를 한번 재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남자는 60cm 이상이, 또 여성은 57cm 이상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방송을 보시고 꾸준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지금 현재 60cm 이상이 되고 57cm 이상이 되시는 분들도 해마다 여러분들은 근육이 1%씩 자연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꾸준히 여러분들이 더 노력을 해 두시는 것이 향후에도 무릎의 안정성을 높이고 관절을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을 여러분들이 잘 단련해 놓은 허벅지 근육이 여러분들의 무릎을 보호해 줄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체 운동은 근육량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 운동을 하고 나면 적어도 3일, 자, 72시간을 휴식을 취하시는 것을 제가 권합니다. 왜냐하면 큰 근육일수록 여러분들이 충분히 쉬어주시는 게 좋겠고, 근육이 계속 피로도가 증가되어져 있으면 오히려 근육이 성장을 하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근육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근육의 파워를 길러내고 근지구력을 길러내는 것이 이 건강백세 나박사 TV에서 늘 일관되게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허벅지를 강화시키는 대표적인 운동, 자, 그 중에 스쿼트의 정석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쿼트의 정석은, 자, 호흡은 여러분들 근육이 수축할 때 내뱉고 근육이 이완할 때 호흡을 들이마시는 습관으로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거꾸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스쿼트 할 때는 앉으실 때 여러분들이 호흡을 내뱉으시고 일어서실 때 호흡을 들이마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꾸로 하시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허리는 반드시 꼿꼿하게 펴주셔야 됩니다. 운동을 다 마칠 때까지 허리를 반드시 굽히지 마시고 말지 마시고 등이 굽든지 등이 말리든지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스쿼트를 하면서 무릎에 운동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는 반드시 꼿꼿하게 세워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턱입니다. 턱은 여러분들 시선과 바라보는 시선하고 일치되는 개념입니다. 턱을 살짝 들어 올려서 전방을 주시하는 그런 각도가 여러분들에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고개를 숙이게 되면 등이 말리게 됩니다. 등이 말리게 되면 무릎에 오히려 자세가 부정확하기 때문에 무릎에 운동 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확률이 커집니다. 그래서 시선을 정면으로 보셔야 등이 굽는 것을 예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복부. 자, 여러분들 스쿼트를 할 때 이 복부가 대표적으로 우리 코어 근육 중에 한 면을 차지를 하지요. 그래서 복부에 굉장히 힘을 줘서 긴장 상태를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옆에서 만약 사람이 탁 밀 때도 여러분들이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 코어의 힘을, 복근의 힘을 꽉 주고 있으면은 옆에서 밀어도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힘을 주고 있지 않으면 옆에서 여러분들 방심하고서 탁 밀면은 상당하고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부에는 운동을 마치실 때까지 코어 근육의 긴장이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릎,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스쿼트의 포인트가 무릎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발가락보다 여러분들 무릎이 앞으로 빠져나가면은 안 됩니다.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빠져나가게 되면은 운동 손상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통증이 바로 증가될 수가 있는데, 특히 무릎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무릎이 발가락 끝으로 싹 밀리고 나가는 그 순간 굉장히 바늘로 찌르는 듯한, 찢는 듯한 그런 통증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릎 방향이 절대 발가락 끝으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여러분 수직으로 딱 유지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엉덩이, 자, 이 부분이 여러분들의 스쿼트의 자세를 좌우한다고 하셔도 좋습니다. 엉덩이는 의자에 앉는 느낌으로 뒤로 빼면서 천천히 내려앉습니다. 뒤로 45도 뒤쪽으로 여러분들이 엉덩이를 각도를 45도로 뒤로 쑥 찍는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엉덩이 방향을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긴장도가 높아집니다.
이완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그래 되면 여러분들이 hip up 효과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육으로 여러분들 체형을 만들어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엉덩이가 여러분들이 스쿼트의 자세에 이쁘다 안 이쁘다를 좌우할 수 있는 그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 엉덩이가 내려가는 방향입니다. 45도 후방으로 여러분들이 내려가신다라고 생각하면 맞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여러분들 어깨 넓이나 골반의 넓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스쿼트 자세의 정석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되는가요? 자, 이해가 지금 말로 설명한 것을 제가 지금 바로 이어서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반복, 숙련, 숙달시켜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병원 가지 않기 위해서 건강백세 나박사 TV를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re my world again.